천구백칠십 년대 뉴욕의 늦은 밤. 사회적 거리두기를 무시한 채 전국 각지에 내로라 하는 갱스터들이 집결하기 시작합니다. 갱 조직들의 평화를 도모하는 집회가 열렸기 때문인데요. 오늘의 주인공 갱 조직 워리어 무리도 예외 없이 공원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이 집회를 주도한 사이러스라는 인물은 각 조직당 아홉 명의 인원을 데리고 집회에 참석할 것을 당부했죠. 그렇게 모인 약 육만 명의 갱단원들. 그들의 앞에 전설적인 갱들의 리더 사이러스가 나타나 연설을 시작합니다.
Can you count, suckers?
평화를 유지하고 갱들이 도시를 점령하기 위해선 서로 연대해야 함을 역설하는 사이러스.
Nobody is wasting nobody. Could run this city. One gang. Can you dig it?
그런데 그때 인파들 속에서 갱 조직 로그의 우두머리 루터가 사이러스에게 암살을 시도합니다. 총소리에 아수라장이 된 집회 현장. 설상가상으로 경찰까지 나타나 상황은 악화되죠. 이 총격을 목격한 사람은 워리어의 멤버 단 한 사람뿐인데 마침 그와 눈이 마주친 루터는 이 모든 게 워리어의 소행이라며 누명을 씌우기 시작하고
He shot Cyrus!
워리어의 멤버들은 리더 클레온을 뒤로한 채 달아나게 됩니다. 그 사이 사이러스의 갱 조직 리프스의 조직원들은 워리어가 주동자라 오해하고 이내 전국 각지의 갱 조직에게 워리어를 잡아들일 것을 명령합니다.
I want all the warriors.
얼떨결에 뉴욕 내 이백여 개의 갱 조직의 먹잇감이 된 워리어들. 그렇게 자신들의 본거지로 돌아가기 위한 워리어의 머나먼 여정이 시작되죠. 기차를 타기 위해 지나쳐야 하는 첫 번째 관문 텀보레이시. 버스를 타고 뒤를 쫓는 녀석들을 따돌리고 손쉽게 기차에 오르는데 성공합니다. 이대로 본거지로 곧장 향하나 했지만 이 소식을 전해들은 리프스가 선로 부근에 의도적으로 불을 내고 말았네요.
Shit, this train's had it.
This is fucking impossible.
결국 다시 뚜벅이 신세가 된 워리어들은 두 번째 상대로 고아들을 마주합니다.
You see what you get, warriors? You see what you get when you mess with the orphans?
하지만 목소리가 큰 고아들 또한 화염병 하나로 간단히 제압하고 도망칠 수 있었죠. 얼떨결에 고아들에게서 벗어난 머시라는 여성도 그들과 함께 동행하게 되었네요.
Hey, what about me?
한시가 급한 워리어들은 기차의 출발이 늦어지자 불안함만 늘어가는데 그들의 앞길에 공권력이 개입되고 맙니다. 그간의 범죄 행위가 괜시리 찔린 워리어들은 제발저로 도망치기 시작하고 다시 한번 뿔뿔이 흩어지게 되죠.
Where are they? Square. What about the others? We gotta go, man. We
그렇게 마주한 야구부 컨셉의 베이스볼 퓨리즈. 수적 열세로 멤버들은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Maybe we better take off.
이젠 도망치는 것도 신물이 나는지 이내 맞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생각보다 손쉽게 정리된 야구부를 뒤로하고 그렇게 두 모임으로 나뉘어 다시 발걸음을 재촉하는 워리어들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고비가 나타납니다. 혈기왕성한 그들 앞에 미모의 여성들이 접근하기 시작하죠.
Hey, hey, hey. Now look at what you find here in the
그런데 미련한 에이잭스에게 접근한 녀석은 사실 경찰이었고 나머지 멤버들에게 접근한 여성들 또한 사이러스의 복수를 하기 위한 갱 조직이었네요. 다행히 서투른 사격 솜씨 덕분에 간신히 도망에는 성공합니다. 그렇게 한층 더 적어진 인원으로 다시 한데 모인 워리어들. 이제야 숨 좀 돌리려나 했는데 롤러장 컨셉의 멜빵 부대가 쉴 새 없이 그들을 맞이합니다. 워리어를 잡기 위해 끝도 없이 밀려오는 갱 조직들. 각양각색의 갱 조직에 맞서 과연 워리어들은 본거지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영화의 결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결말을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수차례의 도장 깨기 후 패싸움엔 이제 도같은 워리어 멤버들. 이번에도 어김없이 상대를 제압하는데 성공하네요. 그 사이 리프스의 본거지엔 한 제보자가 등장합니다.
But we've got somebody here you ought to talk to.
불행 중 다행으로 사이러스에게 총을 쏜 사람은 워리어들이 아니라는 중요한 제보를 남기죠. 어느덧 아침이 밝고 마침내 본거지 부근에 도착한 워리어.
This is what we fought all night to get back to.
그 무렵 이 모든 사건의 발단인 갱 조직 로그 또한 어느새 워리어들을 찾아냈습니다.
Stay right on their ass.
그렇게 두 앙수 갱 조직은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죠.
Warriors, come out to play.
Let's do it. Me and you.
리더끼리 담판을 짓자는 스완에게 다짜고짜 총을 들이대는 비겁한 루터.
You're dead.
하지만 우리의 주인공은 총보다 빠른 칼을 지녔습니다. 그렇게 기선제압에 성공한 그들의 앞에 이 세계관의 최강자 리프스가 나타나는데
We found what we're looking for.
다행히 리프스는 목격자의 제보로 모든 오해를 풀었습니다.
No.
You warriors are good. Real good. The best.
리프스는 워리어들에게 존경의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 지옥 같은 밤을 보낸 워리어는 그제서야 아침 해가 뜬 바다와 마주하며 영화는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월터 힐 감독의 천구백칠십구 년작 워리어입니다. 전설적인 갱을 살해했다는 누명을 쓰게 된 워리어라는 조직의 험난한 여정을 담은 이 영화는 미국 내 갱 패션과 서브컬처를 충실히 재해석해낸 수작이라고 평가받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지만 오십 년대 패션과 음악이 등장하는 것처럼 시대를 판단하기 모호한 월터 힐 감독 특유의 가상무법지대와 장면 전환마다 사용된 만화적인 효과들이 특히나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한 각기 다른 독특하고 다채로운 갱들의 컨셉은 훗날 많은 액션 영화들에 영향을 주곤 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영화 중반 등장한 야구선수 컨셉의 갱스터 베이스볼 퓨리즈는 류승완 감독의 이천육 년작 짝패에 잠시나마 등장한 적이 있죠. 다만 이런 특색과 매력을 겸비한 다수의 갱 집단을 현실 세계에서 모방하는 일 또한 잦았던 탓에 한동안 개봉과 광고를 중단해야 하는 해프닝 또한 있었다고 하네요. 오늘은 모처럼 컬트 액션 영화 한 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알찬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와 함께라면 근심이 없다. 지금까지 무비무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